안녕하세요 여러분, 쏭비입니다. 오늘은 롬앤 가을 신상 익은 열매 니트립 리뷰를 들고 왔어요. 두 달 전에 진행된 롬앤의 가을 틴트 올림픽에서 소비자들이 직접 뽑은 컬러로 쥬시래스팅 네 컬러, 멀드피치, 아몬드로즈, 다크코코넛, 딥샹그리아, 그리고 제로벨벳 네 컬러, 페탈태슬, 얼그레이숄, 베리니트, 빌런베스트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컬러 전부 보여드릴게요. 제형은 기존과 동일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촉촉하고 가벼우면서 끈적임이 없는 제형이고 바른 뒤 수분감이 날아가고 나면 살짝 쫀쫀함이 남는 제형이에요. 광택감도 예쁘고 사용감도 촉촉하니 무난하게 바르기 좋은 틴트입니다. 제로 벨벳 틴트는 포슬포슬한 느낌의 벨벳 텍스처 틴트예요. 벨벳 제형 중에서도 엄청 오일리하면서 가벼운 타입이 있잖아요. 하지만 롬앤의 제로 벨벳 틴트는 어느 정도 밀착력도 있고 이렇게 smoothing을 했을 때 날아가지 않고 컬러감도 좀 남는 편입니다. 전체 여덟 컬러 모두 쭉 발색해보았어요. 기존의 쥬시 래스팅 틴트들은 좀 쨍한 색감 위주였는데 이번 가을 색상으로는 기존보다는 차분한 색감들이 나와서 뮤트톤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차분하게 톤 다운된 peach 컬러인 멀드피치, 채도 살짝 빠진 말린 장미에 붉은기가 살짝 더해진 아몬드로즈, 차분한 레드 컬러에 살짝 초콜릿 브라운이 섞여 brick red 느낌이 나는 다크 코코넛, deep한 와인빛 cool red 컬러인 샹그리아, 그리고 제로 벨벳 역시 차분한 톤의 컬러들이 나왔는데요. 제로 벨벳 컬러들은 공홈 발색컷들보다는 훨씬 덜 mute하더라고요. 기대했던 것보다는 붉은기와 색감이 좀 올라오는 편이었어요. 차분한 톤의 쿨한 mauve 핑크 컬러인 페탈태슬, 살짝 채도 날아간 milky한 coral 베이지 컬러인 얼그레이숄, 쿨한 bloody red 느낌의 빌런베스트, 오묘하게 채도 빠진 warm red brown인 베리니트. 전체적으로 롬앤 공식 발색컷보다는 더 색감이 올라오는 느낌이고요. 제로 벨벳은 특히나 더 색감이 있으니까 꼭 실물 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쥬시 래스팅과 제로 벨벳 틴트는 두 제품 모두 착색이 강하지는 않은데요. 굳이 비교하자면 착색은 쥬시 래스팅이 조금 더 있는 편이지만 이번 신상 중에서 딥샹그리아, 빌런베스트 같이 좀 deep한 컬러들을 제외하고는 대체로 색감이 강렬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지 이 오묘한 색감들이 길게 지속되지는 않아서 아쉬웠어요. 쥬시 래스팅 멀드피치부터 발색 보여드릴게요. 흰기 동동 아니고 차분하게 입술톤에 어우러지는 peach 컬러라서 자연스럽게 daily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제형 특성상 시간이 지나면서 착색이 되어서 살짝 더 붉은기가 올라오고요. 입술색에 따라서도 영향을 받기 쉬운 여리여리한 peach 컬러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른 컬러들에 비해 연한 컬러이다 보니까 뭉침 걱정이 조금 있었는데 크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peach 계열 컬러 좋아하신다면 무난하게 마음에 드실 컬러입니다.
다음은 차분한 엠엘비비 rose 컬러인 아몬드 로즈예요. 롬앤 공홈샵보다는 훨씬 색감이 있는 느낌이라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어요. 멀드피치보다 좀 더 차분하고 성숙한 느낌이 드는 컬러로 제 피부톤에서는 이 컬러가 가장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실제로 제 입술에 혈색이 잘 돌아서 붉은 상태일 때와 색상이 좀 비슷한 느낌이라서 립 라인 밖으로 좀 오버해서 발라도 엄청 자연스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였습니다. 다크 코코넛은 의외로 되게 놀라웠던 컬러였는데요. 채도 낮은 느낌과 브라운 살짝 섞인 특유의 컬러감이 입술 위에서도 잘 살더라고요. 이런 브라운 느낌이 보통 입술 위에 올리면 색감이 많이 돌아가는데 생각했던 대로의 채도 낮은 브라운 레드라서 좀 감동했어요. 더욱 채도 빠진 느낌을 원하시면 파데로 입술색을 더 죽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얼굴에 잘 받는 컬러는 아니지만 오묘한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컬러예요. 쥬시 래스팅 마지막 주자는 딥 샹그리아 컬러예요. 고혹적인 느낌의 딥한 와인빛 컬러가 정말 저랑 안 어울리죠. 저와 안 어울린다 뿐이지 컬러 자체는 정말 매력적이고 예쁜 컬러입니다. 와인 컬러, bloody 컬러 중에서도 좀 딥한 계열 컬러를 원하신다면 이런 색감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이미 알려진 꿀조합 말고 좀 치명적인 꿀조합을 들고 왔는데요. 찐 bloody lip 연출하기에 너무나 좋은 조합이에요. 딥 샹그리아가 핏빛이라기엔 좀 맑은 느낌이 있는데 다크 코코넛의 탁한 느낌과 섞이니까 그야말로 피범벅이 되더라고요. 할로윈에 이렇게 메이크업 하라고 알려드렸어야 됐는데 나중에야 이 조합을 깨닫고 일찍 들고 오지 못한 게 너무 아쉬웠어요. 꼭 할로윈이 아니더라도 bloody lip을 좋아하신다면 꼭 이 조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제로벨벳으로 넘어와서 페탈 태슬부터 보여드릴게요. 상대적으로 농도 조절이 쉬운 제로벨벳은 연하게 바를 때와 진하게 바를 때로 나눠봤는데요. 일단 페탈 태슬은 연하게 발랐을 때 진짜 청순하고 예쁘더라고요. 색소 침착이 일도 없는 아기 입술 같은 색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진하게 발색하면 쿨한 느낌의 핑크빛이 확실하게 느껴지고요. cool tone lip 베이스로 쓰기에 진짜 좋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 여름cool light 분들이 사용하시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사용해보신 분들 계시면 간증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가장 각질 부각이 걱정되는 컬러였는데 다행스럽게도 각질이 마구 부각되지는 않더라고요. 다음은 차분한 코랄, 홍차 우린 물 같은 컬러인 얼그레이 숄이에요. 이 컬러는 개인적으로 연하게 발랐을 때가 훨씬 예쁘다고 느꼈어요. 연하게 발랐을 때는 입술에 물든 것 같은 느낌도 살짝 들면서 청순한 느낌의 색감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진하게 발색하는 순간 롬앤 공홈샵과는 정말 거리가 먼 컬러가 된다는 거. 발색이 진해지면 탁한 다홍빛 느낌이 나면서 붉은기가 확 올라오는 그런 컬러입니다. 부드러운 느낌의 발색을 원하신다면 양 조절을 잘 하셔야 할 컬러 같아요. 진짜 연하게 바르는 게 백만 배는 더 예쁜 것 같아요.
베리니트부터는 색감이 좀 진해지는데요. 베리니트를 연하게 발랐을 때가 얼그레이숄을 진하게 바른 거랑 좀 흡사하더라고요. 베리니트가 약간 더 핑크의 기운이 있기는 한데 얼그레이숄을 딥하게 바르실 거라면 그냥 베리니트를 구매해서 연하게, 딥하게 두 가지로 바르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딥하게 바르면 훨씬 더 베리의 느낌이 올라오고요. 그냥 봤을 때는 살짝 딥한 느낌의 warm red 같지만 언뜻언뜻 핑크빛이 비쳐 보이는 매력적인 컬러예요. 공홈 발색샷과는 정말 많이 다른 느낌이긴 한데 저에게는 유독 롬앤 립 제품들이 항상 예상보다는 쨍하고 붉더라고요. 그래도 묘한 느낌의 매력적인 berry red라서 마음에 드는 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빌런베스트. 연하게 발랐을 때 너무 예뻐서 감탄했던 컬러였어요. 연하게 발라놓으면 플럼 핑크 같은 느낌인데요. 스크류바 먹고 나서 예뻐진 내 입술을 보는 느낌? 뭔지 아시나요? 그런 느낌이 나서 그런지 좀 쿨한 컬러인데도 어색하지 않게 느껴졌어요. 두 번 정도 덧발라서 발색해주면 딥한 느낌이 확 올라오면서 분위기 있는 deep plum red 컬러가 됩니다. 바르면 바를수록 딥한 느낌은 더 살긴 하는데 입술 위에서 겉돌지 않게 바를 수 있는 정도로는 요 정도까지 컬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차분하고 딥하고 쿨하기까지 해서 겨울 cool lip으로 완전 좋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 이제 꿀조합을 보여드릴 건데요. 빌런베스트가 진짜 빌런인 게 두 조합 모두 빌런베스트가 들어갑니다. 페탈태슬과 빌런베스트를 조합하면 그야말로 cool tone 정석 lip 같은 느낌이에요. 쿨한 핑크빛 느낌이 강조가 되면서 입술도 더 입체적으로 보여지는 그라데이션 lip의 정석 같은 조합입니다. 얼그레이숄에는 warm tone 정석처럼 베리니트를 매치해볼까 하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컬러가 분위기가 너무 유사해서 빌런베스트를 매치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얼그레이숄의 살짝 뿌연 느낌을 빌런베스트가 확 잡아주는 느낌? 의외로 이런 warm 컬러와 cool 컬러가 꿀조합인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warm 컬러끼리 조합한 것보다 묘한 매력이 있어서 매우 마음에 들었던 조합이에요. 여기까지 롬앤 에프더블유 신상 열매, 니트, 립 발색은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롬앤 공홈 발색샷과는 컬러 차이가 좀 있어서 아쉬웠지만 기기 사양과 개인별 발색 차이를 어느 정도 감안해야 하기도 하고 저에게 발색되는 컬러들도 나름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꽤 만족스러웠던 신상이었어요. 다만 진짜 채도 낮고 mute한 컬러들을 원하시는 거라면 반드시 오프라인상에서 테스트를 한번 하시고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